안녕하세요. 방구석호랑입니다. 유튜브 구독자 백 명 감사합니다. 꾸벅. 오늘은 대탐험 나와서 용소녀 뽑을 겁니다. 육성 가능하다고 합니다. 뭐 별거 없고 돌림판 들어가보면 용소녀는 열 개, 곰돌이 다섯 개, 두루마리 두 개. 뽑기 재화 천이백팔십사 개, 용소녀 다섯 개 확정입니다. 대충 눌러봅니다. 어차피 천장이겠죠. 뭐 여지 없죠. 당연히 천장이겠죠. 남는 거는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썼네요. 이제 이 분 걸렸나? 꽃 예순 개 나왔고 천장 사 번 백칠십삼, 백구십칠에 한 번씩 나왔습니다. 자잘한 거 받아주고요. 바로 교환하겠습니다. 온도 지질이 없지.
일단 두루마리로 연계 스킬 레벨업. 돼지 스매시 기절 십 퍼센트 되면 써볼 예정입니다. 적지 않은 수치거든요. 현재 투력 오 점 칠육 비. 육성되면 얼마나 오르려나? 오성은 변화 없고 투력 오 점 팔삼 비까지 영 점 영칠 비 올랐고 공격력 칠 점 일삼 엠. 용소녀 일 단계 스킬이 레벨 삼이 되어서 용염 피해량 추가 증가. 이제 곰돌이 삼성까지만 만들어 볼게요. 삼성이 체력이라서. 곰돌이 두 개 바꿔주고 삼성 만들죠. 전투력 오 점 팔삼 비, 에이치피는 일 점 일칠 비. 이성은 역시나 변화 없고요. 삼성 찍으니까 전투력 오 점 구영 비. 에이치피가 일 점 이영 비만이 오른 편입니다. 곰돌이 강화는 여기까지만 하고 에스티오피합니다. 용소녀는 십 성까지 도전할 생각입니다. 다음은 무기 변환 체크해봐야 되는데 스테이지 들어와 봄. 내 눈이 이상한 건가? 아무리 쳐다봐도 멋이 변했는디?
주교 지팡이 이펙트 원래 그대로인데? 도대체 뭐가 변한 거지? 지팡이가 반짝반짝하나? 용소녀 브레스 시원시원하긴 하다. 뭐가 변했다는 건지 전혀 모르겠음. 장난감으로 써봤고 축지로 바꿔볼게요. 용족 무기로 변환되며 윙? 기본 이펙트인 방랑으로 변경해봄. 대충 들어가보고 화살 나가는 거나만 보이나? 아무리 봐도 화살 나가는데요? 흠, 이펙트 기대했는데 축지로 바꿔서 한 번만 더. 바뀐 거 없쥬? 병신 합의 새끼들아. 그냥 딜만 올라갔나 봅니다. 이펙트는 없는 걸로. 용소녀가 얼마나 투력이 많이 오르냐면 그냥 좋은 나 많이 올라요. 키우키우키우키우. 여튼 지금까지 방구석 호랑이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